에이, 김을리.
내가 해야 돼. 공격 야무져요. 벤 잘랐고. 잡아! 딸피! 그렇지! 일로 와, 이, 아이씨. 발악하네. 쟤네 겐지 원툴이네. 오! 아! 아우, 아까워, 씨. 야, 막았다가 나 비볐어. 나와, 씨발년아. 빵! 어! 뭐야, 왜, 왜 안 죽어? 아, 라인한테 붙었어? 오, 잘했다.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 뚫으면 돼, 이제. 오호, 쉣! 아, 이 대가리 다른 맛이 있어, 캐서디가. 아니, 얘네 힐, 킬러 너무 잘해주는데? 아, 씨발년. 아, 아까워라. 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맞춰, 돌진.
적응성 회로 가동.
아! 아! 아, 이걸 맞춘다고? 아, 메르시 떨굴라 했는데, 그냥. 아, 이거 비벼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했어? 뒤져! 제발! 뚫어야 돼, 씨발! 야, 어떻게 뚫었냐, 이거 대박이네? 컷! 개 씨발놈! 족밥 새끼. 너도 컷!
영웅님, 일어나세요.
따다당! 컷! 컷! 따!
씨발놈아 좀 죽어! 따 캐리! <laughs> 오!
최고의 플레이.
아. 와, 십 킬 했다.
와, 존나 맛있다. 첫 판부터 크크 크 시옥비읍 크.
아, 빡셌다잉. 어, 메이 씨. 일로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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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야, 야, 뭐야 이거?
제가 일으켜드리죠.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겠습니다.
나이스. 어? 오버워치가 이게 좋아, 얘들아. 오버워치 해야겠지. 목소리 좋은 누나들이 힐 주잖아. 얼마나 게임이 재밌어. 얜 대가리가 어디야?
冻住，不许走！
탱커만 잡아도 이득이죠? 나이스.
무법자인 줄 알아?
쉬운데. 안 된다니까. 메르시 나 너무 잘 봐주는데? 나한테 호감. 잘하는 거 알아본 거야. 어어. 아, 케어 케어. 와, 케어 지렸다. 아유, 힐 너무 잘해주는데? 얘부터 잡아야겠는데? <laughs> 이렇게 도망가는 거 존나 웃기네.
잠깐이면 될 것 같아요.
컷, 씨발놈아. 아!
저 불 붙었어요.
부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고맙게 받지.
근데 애들이 브리핑 안 하고 잘하네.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슬기경 컷. 스타 안 한다고 씨발놈아. 승혜 어때? 방송으로 보니까 족밥 같아 보이는데 병 느껴지지? 컷! 솔저!
연기 나는 거 보여?
이놈!
석양이 진다.
하하하하. 뭐하니? <laughs> 이거 뭐야? 이거가 뭐야 이거? 수고요. 아, 너무 빨리 끝났네. 아, 별로 말 못했는데. 아, 아니 듀오는 좀. 자만추가 좋아요 저. 한창 자만추 좋아할 나이. 그런가? 서른 살이 자만추 좋아할 나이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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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어? 뒤에?
조심해. 진찰을 시작합니다.
아, 쫓겼네? 남자가 뒤에라 했으면 그냥 무시했었는데. <laughs> 니가 잡어. 어?
여기 이 층에 솜브라 있어요?
네? 대답해줘야 돼, 이런 거. 대답해줘야 브리핑하는 맛 나요. 여자를 한 거 아니야. 남자였어도 이건 대답했어.
뒤에 솜브라 있어요. 아나님 조심. 나이스.
아, 아우, 아이고. 저 부활, 부활 가능? 어, 된다, 된다. 씨발년아, 꺼져, 좀.
알았다.
우리 메르시 괴롭히지 마, 이 새끼야.
조금 뒤로 빼죠, 자리야님.
소리 좋으시다. 고우시다.
아이고.
어! 뭐야, 이건.
룰비야, 너만 부활시켜주는데 그거 마음 있는 거 아니야?
아, 제가 많이 죽어가지고. 아이고, 아, 안되겠다. 쥐더리 가야겠다. 빡게 가죠? 그녀를 지게 하고 싶지 않아. 어, 뭐야, 어?
자리야님 조금 뒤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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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제가 일으켜드리죠.
와, 야, 아, 나노 지렸다, 이거, 케어. 아니, 솔저가 무빙을 좀 치는데, 이놈? 아, 와! 아, 씨. 아, 너무 아깝다. 아, 씨발, 탕후루 됐네. 어, 이거 한조가 좀 잘한다, 근데? 아, 씨발. 에반데.
뒤에 솜브라 있어요, 조심.
이번엔
대답 좀 해라, 얘들아. 아, 이 새끼들. 나만 대답하면 너무 좀 그렇잖아.
왼쪽에 틀.
아, 이거 내가 잡으러 가야 돼? 꺼져, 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뭐 있어요. 뒤에 솔.
아! 아, 잡았다, 그래도. 야, 이거는, 이거 밀리면 끝이야? 더 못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아, 너무 못했다, 이 판. 아, 긴장했나봐. 아.
최고의 플레이.
하, 아씨. 버스 탔다. 버스 탔어. 한조가 너무 잘했다. 한조처럼 했어야 되는데. 응? 이거 메르시님이 나 추천해준 거 아니야? 이거 누가 추천해준지 안 나오네요? 추천은? 아니야?
슬슬 재미있어지는군.
근데 진짜 이 오버워치가 참 좋은 게임인 게 목소리 좋은 누나 힐 주는데 브리핑도 잘해줘. 이 브리핑이 이게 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 중요하거든요? 도움이 많이 돼. 그리고 롤은 왜 보이스 안 되냐고? 아, 롤은 보이스 롤도 있으면 좋긴 하지. 아, 근데 롤에서는 뭔가 여자 만나기 싫어. 내 점수 때 여자면은 다 그렇진 않겠지만 이제 높은 확률로 버스충들이 많아가지고 별로 안 만나고 싶어요. 뭐, 뭘 한 거 같은데 젠야타가? 뭘 차단을 하래. 야, 힐러가 브리핑 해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알아? 이거 오버워치를 안 해봤네 이 새끼들 이거. 하여간 이씨. 여미새 새끼, 물소 새끼들 이거 이씨. 적당히 해라.
여기 이 층
어, 씨발라마. 서열 정리 해주시고요. 어,
또 달았어, 다.
아, 버그인가? 왜 이렇게 안 맞지?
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이지.
막타 야미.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거나 먹어.
꺼지쇼. 캐서디 내려 이 새끼야.
나 해줘야 돼, 메르시. 나, 나, 나. 아, 써야겠네.
어디서? 씨발년은 뭐야? 꺼져.
석양이 진다.
오, 뭐 어디까지 막아? 니가 막을 수 있어 어디까지? 어? 오!
석양이 진다.
아, 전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씨.
이 층 먹어놓을 수 있지.
아!
아이고, 죽었다. 이 층 리퍼 올라와요, 모이라 이 층.
어, 얘 좀 잘하는데 진짜? 씨발년아 꺼져.
이거 공 쓴다, 이거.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어? 에? 어?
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
아! 야! 어, 장난 아닌데 쟤? 아니, 이거 실버가 아닌데 이거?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아, 디바가 터지면 안 되는데.
아, 아우 씨, 내려야겠다. 안 되겠다. 아, 족같네.
아,
그리고 죽었네.
와, 아 진짜 병 느껴지네? 비등비등하네. 착하네 애들. 파이팅, 이길 수 있어요. 분위기 환기시키죠 제가. 어허 어허, 니, 니값 하네 진짜. 저거 힐 없으면 던짐.
아니,
오케이, 야 이거는 한번 막았다. 궁 뭐야? 어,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지금 병 느껴서 멘탈 깨졌나봐 위도우한테.
잡았어요.
아, 저 야타가 진짜 잘해주네.
리퍼 필.
아! 나 살아야 돼! 으아, 이걸 살아요! 이 씨발년이 어딜 쫓아와. 어디서
석양이 진다.
와봐. 하하하. 좋았다.
점수 삼 대 삼.
오리사 잘하네. 오리사. 리사가 참 성격이 좋네. 근데 원래 탱커하는 애들이 성격이 좋아. 롤도 탱커하는 애들이 top에서 칼챔하는 애보다 성격이 더 좋긴 해. 지지 한번 씨밤 가봐? 개새끼들? 이거 뽕에다가 어? 이엠피 딱 해가지고 딱 그냥 딱 각 나오잖아. 겐지 고아 고정 좋은데? 으아! 내리죠? 아, 저 마이물이 안 되나?
그렇게 자리 앞에 자리.
알았어.
그 모이라 있거든?
아, 이 새끼 캐릭터 족같아.
잡았어.
저거 저거.
내려와봐, 내려와봐.
추월이 어떻게 벌써 차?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쟤 야타? 와, 야타님 잘하신다. 아니 추월이 벌써 찼네? 뭔 flirting이야 이씨. 얘는 전판부터 참 얘가 어? <laughs> 화가 많다. 뭘 이러니 옵치가 망했지. 그럼 롤은 씨발 진작 망했어. 롤이었으면 이미 지금 서로 전적 타닥타닥 하고서 존나 존나 욕하고 있지 지금. 귀여운데 그냥? 아, 오케이, 교환됐다 교환됐다. 다행이다. 솜브라 포지션이 좀 레전드긴 하네.
야, 방벽을 빨리 깨야겠다. 아, 야, 힐러가 아예 이게 힐이 아예 없어. 아예 솔져야겠네. 아, 진짜 이거 좀 짜증나네 이 판은. 아, 씨발.
이 라운드 종료.
아, 아니 근데 제 힐러 쓰면 던지면 이 새끼 딜량이 레전드 사천팔백은 이거 뭐 한 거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귀엽냐 애들.
적을 포착했다.
왜 포지션이 왜 이러냐? 와, 아우 씨발, 아우. 아, 이거 안 되나? 아, 이거 못 밀었어 이걸?
종료.
아니, 아, 게임을 안 하는 거야 지금?
삼 삼 공수 변경.
아, 지금 봤네? 예? 그냥 이런 애들이 있지 뭐. <laughs> 저도요.
패배.
아이고, 아. 어? 아이요. 아니 또 만났네? 어떻게 이런 인연이. 이 판은 캐리해보자.
살을 태우기엔 이상적이군.
상대 위도 있어. 위도 같이.
확인.
아니 뭐 너무 시끄러운데? 저더라 뭐 무전기를 쓰는데?
얘는 째고 있다.
이 층 조심해요.
아우 씨. 야, 위도우 무빙 뭐야 이 새끼 이거 병 느껴지는데?
이 층, 이 층, 바로 이 층.
아우.
이거면 되겠군.
아우 씨발 뭐야 이거 캐릭. 컷.
표적을 놓치지 않지.
확인, 확인.
진짜 열심히 해주신다 진짜. 아, 이 새끼 뭐야?
원시 반피?
옆방에 모이라.
개핀데 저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너무 잘하는데 애들? 쟤네 병 느끼겠는데? 뭔가 라인 나오면 캐서디 내려야 되나봐. 아, 아우 씨발. 소전해야겠다. 안되겠다. 저거 방벽을 너무 못 부신다 캐서디가.
살려줘, 살려줘.
어디야? 이거거든.
나이스.
아니 되게 킬을 잡으면 또 나이스도 잘해주시고 참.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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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 여기도 많이 잘라놨거든? 너무 신냈나? 아 이거 나이스 듣고 신나가지고. 나이스. 뭐야, 밥 어디다 쓴 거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Good, good.
아 너무 일찍 끝나네. 아까 이 누나랑 잡혀서 또 일찍 끝나지 않았나 얘들아? 지지 한번 가야 되나? 힐 없던 없으니 개편하네 씨발. <laughs> 힐 없던 씨발. 진짜 여기 힐 없던 있었으면 진짜 없어서 다행이다 진짜. 얼마나 창이 났을까. 어? 힐 없던 씨발 새끼. 어이 슬면 지렸다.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군.
나이스.
그래서 오버워치 간간히 힐링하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디바 딜이 왜 이렇게 세?
계속 연기 나는 거 보여? 석양이 진다. 손쉬운
어, 다들 너무 잘하시네.
아 그러게요. 아 너무 일찍 끝난다. 아이고
Nice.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아, 너무 일찍 끝난다. 아이씨 내가 안 나왔네. 아 이게 딜러가 파츠 나오기가 좀 어려워. 억까야. 그건 아니야? 그래? 어? 이거 메르신이 주신 이번 야 이번 판은 좀 잘했어 근데. 어? 추천 두 개? 야, 이 판은 솔직히 잘했어 근데. 이 판은 솔직히 추천 받을만해. 아 나도 그래? 나도? 아이 뭘 친추할린까지 봐. 진짜 구질구질하다 그거는. 어? 그거 어디서 보는데? 아이 뭘 친추야. 그건 너무 구질구질해 얘들아. 어? 자만추여서 좋은 거야. 저 사람도 부담돼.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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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